오늘 먹을 음식은 다이어트 잡채밥 만들어 먹기. 아, 여러분들 오리훈제 한 봉지 먹방이라뇨. 생각보다 좀 적어 보일지도. 네, 오늘은 오늘 시청자분이 추천해준 다이어트 음식 요리 먹방 되시습니까? 이거 먹으면은 육 킬로그램 빠진대요. 저 육 킬로그램 빼겠습니다. 양심무게 육 킬로그램 빨리 치는 거 아니에요? 이상 좋아하세요. 일단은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기 전 요 컵누들을 먼저 해놔야 되거든요. 내가 또 오늘 인터넷 보면서 레시피 공부 많이 했어요. 내 레시피 머릿속에 다 넣어놓고 왔다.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딱 넣고 진간장 한 스푼 딱 넣고, 그리고 알룰로스 설탕 넣으라 하는데 이거 맞을 거야. 집에 있더라고. 나도 약간 저당 설탕 이런 거 사놨었는데 이거 뭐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? 넣어주고 굴소스 넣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집에 굴소스가 없어요. 굴소스 없으면은 간장 넣고 설탕 섞으면 이게 대충 굴소스예요. 설탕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? 한 스푼만 좀 더 넣을까? 이렇게, 이렇게. 짭짤하게 뭐 맛있어. 자, 그리고 여기에다가 컵누들 스프 한 스푼 정도 넣으라 그랬거든요. 이 정도? 뿌리기. 아, 여러분들 레시피대로 해야 돼요. 짜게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니까. 여기에다가 뜨거운 물, 물선까지 부으라 하던데? 오케이. 그리고 덮어. 이제 요 잡채밥의 주 재료는 옆에 좀 치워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워보도록 할까요? 음, 훈제고기 요거 어 진짜 많긴 하네 양이. 야, 이거 사백 그램짜리거든요? 반틈만 넣을까? 와, 이거 다 구우면 진짜 천사백 칼로리네? 오리고기가 칼로리가 높구나. 근데 오리기름은 흡수 안 되잖아요. 구라 칼로리 그런 느낌 아닌가? 자, 일단은 후라이팬에 열 좀 올라왔으면은 이제 반틈 정도만 이렇게 또 넣어주고. 오, 이거 뭐, 이거 개안나 이거 불나는 거 아이가 이거 난리 났다. 요 오리기름이 엑기스야. 이 맛있어. 양파는 다이어트야. 아, 여러분들 기름이 맛있어요. 어떻게 기름을 버려. 산유국 아니에요 있어주면서. 근데 기름 너무 많은데요? 맛있겠지? 으 와, 잡채 스멜 장난 아닌데요 이거? 이건데? 이게 그 전설의 마이너스 육 킬로그램 다이어트 잡채밥인가? 여기다가 마지막 활용 점점. 오케이, 채소로 건강지켜. 플러스 육 킬로그램 아니에요 있어주면서. 아니 이게 그리고 끓이면서 국물이 점점 좀 마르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밥이랑 싹싹 비벼 먹으면 야무지겠다 이거. 일단 수분이 없어질 때까지 싹싹 이렇게 버무려 줘가지고 사그라들었다 그때 불 싹 끄고 식혀주면서. 우차. 다이어트 할 땐 역시 제곡밥이지. 제곡밥 다이어트인 만큼 한 스푼. 저 많이 안 먹을 거예요. 이제 여기에다가 한쪽으로 싹싹 몰아. 이렇게 하면 좀 적어 보임. 이야.
지금 저건 내가 말한 다이어트 잡채밥이 아니야.
예서 봐주세요. 딱 맞는데? 근데 또 이렇게 먹으면 우리 시청자분들 얼마나 건강이 걱정되겠어요. 풀떼기 준비하십니다. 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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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. 자, 우리 시청자분들 찾으시는 김치도 좀 들고 왔어요. 김치 넣은 김치찌개. 우리 시청자분들 또 이거 탄산 찾으셔가지고 제로콜라. 또 우리 시청자분들 또 김 찾으시는구나. 우리 시청자분이 찾으시는 김 이거 들고 왔습니다. 와, 그럼 이제 슬슬 이거 그냥 이렇게 숟가락으로 해가지고 밥이랑 오리고기 같이 마 이거 뭔가 아니마 비주얼은 합격인데 이거 띠리. 아이고 맛있다. 음, 굶고 먹어서 그런가? <laughs> 딱지야 딱지. 네가 먹은 풀은 이거야. 음, 오늘 합방 먹방 합방 먹방. 근데 좀 기름진 느낌. 그렇게 기름질 땐 김치 얹어 먹으면 되지. 음. 와, 이거 와, 컵누들 당면 왜 이리 맛있지 이거? 이건 네가 먹은 거 아니야? 띠리. 아 근데 아니 딱지가 제 옆자리를 너무 꽉 쥐고 있어가지고 내 풀 먹는 걸 방해한다 이거. 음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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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 들고 왔는데 밥 딱 얹고 오리고기도 여기다가 또 이제 오늘 잡채밥인데, 그렇지 이게 잡채밥이지. 오리고기 엄섭인다 하나 더 얹고. 아. 띠리. 아 이제 갔네. 와 괜찮은데? 솔직히 다이어트하고 거리가 먼 것 같긴 하거든요. 괜찮은데? 다이어트하고 거리가 멀어서 맛있는 거예요. 가까웠으면 별로였을 거야. 이게 다 큰 그림이다, 큰 그림. 띠리리. 음. 약간 간장 찜닭 같기도 하고. 음. 김치찌개도 아니, 김치찌개도 아니, 김치찌개도 김치찌개야. 여러분들 김치찌개도 돼지고기도 좀 넣고 김치도 좀 넣고 살찔까봐 이거 두부도 넣었다. 띠리. 음. 아니 딱지가 아니까 정식이가 오네. 뭔데 이거? 아니 선수교대 했나봐.
아, 덥다. 아, 좀 벗고 먹어야겠다 이거. 사실 오늘 깔깔이 입은 이유가 좀 작아요. 건조기 돌리니까 작아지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 속살이 보여. 시스루 시스루. 이거 진짜 이렇게 일어서면은 너무 자극적인데? 우리 시청자분들 코피 흘릴 수도 있으니까 옆에 휴지 꼭 놔두시길 바랍니다 여러분. 음. 밖에서 정식이가 자기랑 안 놀아준다고, 자기랑 같이 다이어트 안 한다고 서운한가 봐. 오늘 메뉴 생각보다 신박한데요? 아, 근데 이거 짜장이랑 먹기에는 좀 힘들어요. 여기서 뭐가 더 필요하다 생각이 안 나. 그냥 이 상태로 약간 끝난 느낌. 아, 땡초나 치즈, 후추요? 그냥 약간 찜닭밥 같은 느낌이라서 음, 니글니글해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라면 안 돼. 음. 응? 근데 이거 몇 인분이 없네? 여러분들 오늘 다이어트 먹방이에요. 오늘 여기까지만 먹을 거예요. 정씨가 아까 전에 딱지가 먹던 거야. 별론갑다. 아니, 사료 있어요. 여러분들 저 정말 죄송한데 저 이제 후식 끊었어요. 저 한동안 후식 없습니다. 적당히 먹을 때가 제일 맛있더라고. 음... 지금 느끼해서 정신 못 차리겠거든요? 이때 조절을 해야 돼. 음! 음! 어? 정식아!
니가 뭔가 아니야, 임마. 아니 갑자기 서커스 시작하네 이거. 뭔데 이거. 정씨가 지금 거의 탐내. <laughs> 정씨가 그, 어? 그 아무리 그래도 그, 그 안 돼 그거. 너 고양이 아니지, 사람이지. 그 거의 뭐 내 앞길 막고 있는데 이거. 너 뭔가 아니야 임마. 아니 살 좀 빼란 거 아니에요. 이거 다 근육이에요. 이사 오지 말으세요. 그렇지, 이게 쇼츠 각이야. 꼬리 촉수 공격 안 돼요. 기름진 게 나은 게 아니야. 와.
용사님이 증식이 한.
없어, 다 먹었어 정신. 없어. 너 사람 보는 눈이 있네. 잘생긴 사람 너무 좋아해가지고 말이야. 아, 여러분들 후식 안 돼요. 기름 쪄서 그런가? 좀 빨리 배부른 느낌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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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헬스 먹방이었어. 이제 좀 김치찌개 먹겠네. 아. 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식사하세요. 오늘의 쿠키 영상 타코야키 드시겠습니다. 우와, 이거는 하나도 안 찐다. 이건 진짜 하나도 안 찐. 우와, 불닭이네. 위에 있는 가스오부시는 이거 생선으로 만든 거라 가지고 이거 하나도 안 찐다 이거. 음? 타코야키 안에 이거 문어 들어가지고 문어는 단백질 하나도 안 찐다 이거. 띠링. 음. 어, 살짝 매콤한 맛. 매워가지고 땀 흘려가지고 소스는 하나도 안 찐다. 음. 이렇게 먹은 나의 몸무게 구십구 점 삼. 뒷 운동 좀 했습니다. 백에서 좀 내려왔어요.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뒤에서 운동해가지고. 음. 아니 몸무게 백에서 구십구로 내려왔으면 자랑해도 되지 않나? 키는 이 미터 십팔 센티미터요.
음. 김치찌개는 이거 이거 발효된 채소라 가지고 이거 하나도 안 찐네. 유산균 유산균. 음. 채소는 이거 많이 먹으면 쪄요. 음. 그래서 코끼리가 돼지야. 많이 먹으면 안 돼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 근데 배불러서 진짜 더 못 먹겠어요. 이게 기름져서 그런가? 빨리 배 차는 느낌? 음. 국물은 살찐다. 이거 남가야지. 아, 제로는 안 찐다. 다 못 찐다. 와. 아 근데 여러분들 웃긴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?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이거 내 방 이거. <laughs> 이거 오늘 배에다가 기름칠 옴팡지게 했다? 이거 이거 어? 이거 밥 먹잖아요? 그 밥들도 소화될락 하다가 기름에 미끄러져서 그대로 나가겠다. 먹방 끝. 바이바이.